괜찮아요. 건강해서 괜찮아요. 빨리.
미니쿠퍼 컨버터블 레졸루트 에디션 S, 컨트리맨 하이랜드 에디션 S.
야, 어? 그쪽인데? 야, 번호 가위바위보 진 사람?
그니까.
맞아. 가위바위보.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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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잠시만, 죄송한데 혹시 번호 좀 알려주세요.
아, 남자친구 있어요.
번호만 혹시 안 될까요?
아,
아, 네.
저기요. 저기요. 저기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아, 예, 네, 아, 예.
네. 네, 죄송합니다.
아, 저기요, 저기요.
아, 남자친구 있다고요.
아니, 차 빼시라고요.
에?
근데 혹시 미니쿠퍼 이용하세요?
네.
아, 죄송해요, 고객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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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이번에 좀 할인이 굉장히 좋은 게 나왔는데, 또 이제, 예, 되게 좋은 거니까 한번 참고만 해주세요. 예.
아, 네.
언제 또 연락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근데 주차는 빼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도망가지 마시고요. <laughs>
네.
네, 도이치모터스 미니 용산전시장 장희수입니다.
네, 저 친구 통해서 그 견적서를 받았는데 컨버터블 레졸루트 에디션이랑 하이랜드 에디션 그거 진짜 가격 맞아요?
네. 네, 고객님, 맞아요. 그 뭐지? 그 저번에 길거리에서 제가 견적 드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은 그 내용 자체가 일단 팩트에 의해서 저희 이제 용산 전시장에서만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고객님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내방해 주시면은 제가 안내 일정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5시에 바로 갈게요.
네네네. 그러면 좀 이따 뵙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아, 네, 고객님. 그리고 이 견적으로 나가는 컨트리맨이랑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고가 얼마 남지 않아서 최대한 빠르게 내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